오늘 은혜의 말씀 제목은 도둑놈 또 선한 목자라는 제목으로 하나님의 말씀 증거하겠습니다. 우리가 이 세상에 살다 보면은 이 도둑을 갖다가 님이라고, 도둑님이라고 그러진 않죠. 도둑놈. 그래서 이 세상에는 알게 모르게 도둑질하는 큰 도둑, 작은 도둑, 제가 시골에서 자랄 때는 소도둑놈이라는 말도 들었었는데, 도둑질하는 거는 십계명에 위배되는 거죠. 무서운 겁니다. 이 도둑질에서는 아니 되겠죠. 남의 것을 훔치고 자기 것도 아닌데, 우리가 하나님 앞에 나는 도둑놈이 아닌가, 우리가 한번 남이 아니라 나 자신을 이렇게 성찰해봐야 되겠어요. 성경에서 우리가 잘 아는 11조, 11조를 도둑질하는 사람들 많죠. 10의 1조는 하나님 겁니다. 그렇죠? 사실상 10개가 다 하나님 건데 그 중에 9은 우리에게 쓰라고 주시고 한 가지는 하나님의 엄정한, 하나님의 것을 인정하는 11조, 10의 1조. 그렇죠? 10의 1조 안 하는 사람들 너무 많습니다. 이거 어찌 보면은 11조 떼먹으면은 아니 되겠죠. 하나님의 것을 우리가 도둑질해서는 큰일 나겠죠. 시간도 마찬가지고 어찌 보면 내 생명도 내 것이 아니라 하나님 거예요. 우리는 어떠한 다방면에서든지 도둑질해서는 아니 된다. 네. 이 세상에서도 남의 것을 훔치고 도둑질하다가 교도소에 가는 사람들 참 많이 있어요. 사기를 치고 또 직접 간접적으로도 도둑질하는 경우도 참 많이 있습니다. 예, 손버릇이 안 좋은 사람, 예, 울타리를 치고 철조망을 쳐놔도 도둑은 순식간에 언제 예고 없이, 이런 얘기도 있더라고요. 도둑놈이 집에 그 가정에 사업장에 침투할 때 신발이고 정리정돈이 잘 된 데는 잘 안 들어간다고 합니다. 신발이 엉클어지고 그 틈이 보일 때, 성경에 보니까 마귀는 마귀로 틈을 타지 못하게 하라. 마귀는 그 틈이 있을 때, 틈이 벌려져 있을 때 그 틈바구니를 이용해서 인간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멸망시킵니다. 그 틈이 뭘까요? 죄라는 거. 죄에 마귀는 죄를 죄를 타서 우리 인간 속에 기어들어옵니다. 죄의 구멍이 날 때 마귀가 죄의 구멍을 타고서 우리 인간의 영혼 속에 생각 속에 침투해서 우리 인간을 파괴시키고 죽이고 지옥의 불로 끌고 가려고 혈안이 되어 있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십계명 중에 하나, 이 도둑질에서는 절대로 아니 됩니다. 정치인이나 목회자나 어떤 공무원이나 어떤 누구든지 나라 돈을, 개인 돈을, 교회에서도 마찬가지죠. 교회 헌금 어떠한 물질면이나 어떤 다방면에서 내게 아닌 걸 남의 것을 탐내고 그것을 훔치고 그것을 자기 걸로 만들어서는 절대로 안 되는 것입니다. 다 자기의 몫이 있어요. 열심히 일하고, 우리 인간은 잠언서에서 가르치고 있는 것처럼 열심히 부지런히 근면하면은 누구든지 잘 살 수 있어요. 열심히 일하고, 일할 때 열심히 일하고 부지런히 사기치지 말고 일확천금 노리지 말고 주어진 삶 속에서 땀을 흘리며 묵묵히 정직하게 근면하게 부지런히 부지런히 일하는 사람들이 이제 부유해질 수가 있어요. 오늘 본문에서 우리 예수 그리스도는 양의 문이라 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선한 목자가 되신다. 우리 예수님은 선한 목자가 되셔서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넉넉하게 흡족하게 얻게 해주십니다. 목마르지 않게 해주십니다. 쉴만한 물가로, 잔잔한 물가로 인도하시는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 이 예수 그리스도가 참 목자가 되십니다. 우리 인간을, 죄 많은 인간을 위해서 자기 목숨까지 다 버리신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 이분이 참 목자십니다. 참 선한 목자십니다. 예수 그리스도는 여전히 우리 인생들을 사랑하시고 영혼의 갈증이 나서 목이 말라서 헤매는 인간들을 진리의 생명의 물가로 인도하시는 참 목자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 인간은 그 선한 목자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그분을 의뢰하고 예수 그리스도를 따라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우리는 마귀를 따라가면 안 돼요. 미혹의 영을 따라가면 안 됩니다. 세상 풍습을 쫓아가면 안 돼요. 마귀는 우리 인간에게 좋은 거는 0.001%도 안 줘요. 악마, 마귀, 사탄은 도둑놈이에요. 우리 인간의 영혼을 파괴시키고 죽이고 우리에게 슬픔을 주고 고통을 주고 죄를 주고 아픔을 주고 나누게 하고 갈라지게 하고 쌈박질하게 하고, 이 악마는 전쟁을 일으키고 온갖 분열, 시기, 이 악마는 더러운 거, 우리 인간에게 좋은 거는 하나도 안 줘요. 우리 인간이 나쁜 것만 주는 게 악마예요. 마귀, 도둑놈, 사탄.
그러면 우리는 악마 사탄을 따라가면 절단나는 거예요. 큰일 나는 거예요. 우리가 매스미디어에서 더러 흉악범들 있잖아요. 나쁜 짓을 하고 이런 사람들 더러 매스미디어에 더러 많이 드러 나옵니다. 그 마음이 악해지니까, 사람 마음이 악해지고 탐심으로 물들어가는 이 마음에 악마가 생각 속에 더 악하고 나쁜 생각을 저지르면은 흉악한 무서운 무시무시한 일도 서슴없이 저지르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이 악마를 대적해야 됩니다. 사탄을 접근하지 못하도록. 지금 이 코로나가 전 세계를 위협하고 있어요. 이 코로나도 어찌 보면은 병균, 눈에는 안 보이지만 병균이에요. 그 속에 또 병균을 조종하고 병균을 조종하는 무리들이 있어요. 이건 악마, 사탄, 눈에는 안 보이지만 이거 믿지 않는 사람들은 이해가 안 갈 수도 있어요. 그러나 믿는 사람들은 영의 눈이 열리면, 영의 귀가 열리면은 이 코로나는 병균도 되지만은 인간을 죽이고 도둑질하고 파괴시키는 병균도 있지만 이 코로나는 이 악마들이 뒤에서 어두운 데서 조종하고 있는 그러한 것들도 꽤 많이 있어요. 그러니까 우리 기독교인들은 이 인간을 파괴시키고 죽이는 이 코로나 이 귀신들 다 빨리 없어지도록 하나님 앞에 간절히 기도하고 또 기도하고 기도하고 예수 이름으로 물리쳐야 되고 성령의 불로 교회마다 또 이 사람들에게 전염되지 못하도록 우리가 계속 하나님 앞에 부르짖고 기도하고 기도하고 또 우리가 조심할 거 조심하고 마스크 쓸 거 쓰고 소독 철저히 하고 그러면은 이 코로나도 언젠가는 사라질 것입니다. 전염병은 지금만 있었던 게 아니에요. 옛날에 더 무서운 페스트, 이런 무서운 저 유럽 쪽에서 페스트 전염병이 돌아서 3억, 2억 가까이도 죽은 일도 있었어요. 지금만 전염병이 도는 건 아니에요. 우리는 인간을 도둑질하고 죽이고 파괴시키는 이러한 악마, 사탄, 싹군. 우리 예수 그리스도 선한 목자를 모시고 선한 목자 되신 예수님 내 마음에 임하면, 말씀으로 성령으로 내 마음에 임하면 우리는 선한 사람이 되는 거예요. 사람은 원래 선하게 만들어졌어요. 신이 하나님께서 인간을 흙으로 그의 입김을 불어넣어서 사람을 선하게 만들었어요. 여러분, 미국이나 세계 어딜 가도 사람들의 모습을 보면은 착하고 선한 게 인간의 본 모습이에요. 착하고 어질고 저 사람 법 없어도 살겠다.
착하게 생긴 게 인간의 본 마음이에요. 근데 내 마음이 착하지 않다. 내 마음이 자꾸만 삐뚤어지고 악해지고 독해지고 싸나워지고 난폭해지고 내 마음이 거짓으로 물들어가고 세상의 욕심으로 물들어가고 이기주의로 물들어가고 내 마음이 도둑질하는 마음으로 남을 죽이려고 하는 마음, 남을 음모하는 마음, 남을 해치고 무너뜨리려고 하는 마음으로 점점 변해간다면은 그건 타락한 마음이에요. 악마의 이게 악마를 닮아가는 거예요. 우리 인간이 하나님의 형상대로 선하게 만들어졌는데 악마를 닮아가면은 악마의 종이 되는 거예요. 물론 우리가 성경적으로 보면은 원래 하나님께서 흙으로 인간을 만드시고 하나님의 영을 불어넣어서 우리 인간이 됐어요. 하나님의 당연한 자녀죠. 에덴 동산에서 선악과를 따먹고 마귀의 말을 듣고서 마귀의 종이 되어버리고 말았어요. 마귀가 인간을 짓밟고 죽이고 찢고 할퀴고 인간에게 질병 온갖 저주를 갖다 줍니다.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가 2000년 전 갈보리 언덕에서 유대 땅에 베들레헴 말구에 성령으로 잉태되어서 사람이 되셔서 사람의 모습으로 하나님의 아들 예수 그리스도가 이 험한 세상에 오셨잖아요. 34년의 생을 사시면서 온갖 고난, 고초, 시련, 서기관, 대제사장, 장로들에게 엄청난 정말로 이제 고난을 당하시고 갈보리 언덕에서 처참하게 대못에 쇠가시에 찔리셔서 창에 맞으셔서 죽으셨어요. 사망 권세를 깨뜨리시고 돌아가신 3일 만에 무덤문을 박차고 부활하셨어요. 인간의 죄의 문제를 파괴시키고 마귀의 종이 되어서 마귀에게 도둑질 당하고 죽임을 당하는 인간들을 죄에서 건져주시고 지옥불에서 건져주시고 저주에서 건져주셨어요. 예수 그리스도가 단번에 십자가의 희생의 제물이 되어주셔서. 그렇죠? 예. 그러므로 우리는 더 이상 종노릇 할 필요가 없어요. 예. 마귀를 때려잡고 성경에 보니까 마귀를 대적하라 그랬어요. 예. 마귀를 대적하라. 뱀을 치고며. 예. 악마는 이 뱀의 모습으로 많이 접근해요. 꿈에 뱀이 나타났다. 뱀이 나를 막 죽이려고 하면 이건 사탄 꿈이에요. 우리가 막 기도해야 돼요. 이 나쁜 꿈 다 파괴시키고 일어나지 못하도록. 그냥 놔두면 이 사탄의 사탄이 정말로 이제 어느 때 우리를 쓰러뜨릴지 몰라요. 우리는 꿈도 우리가 너무 꿈에 치중해도 안 되지만 꿈도 편안한 꿈, 아름다운 꿈, 선한 꿈, 좋은 꿈을 꿔야 돼요. 제 말도 그렇고요.
그렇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종이에요. 예수 그리스도의 신부가 됐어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는 거듭난 피조물이 됐어요. 그러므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새 사람이 됐고 새로운 피조물이 됐기 때문에 말도 행동도 우리는 선해야 돼요. 인자해야 돼요. 예수 그리스도는 우리 인간을 위해서 피 한 방울, 물 한 방울 다 아낌없이 다 쏟아주셨어요. 희생의 삶을 사셨어요. 하늘의 밀알이 됐어요. 지금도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시고 2000년 전에 오신 유대 땅에 오신 예수 그리스도는 죄인들의 발을 씻겨주시고 너무나 고마운 분이에요. 참 선한 목자가 되십니다. 그러므로 우리는 선한 목자를 따라가야 돼요. 그렇죠? 누구를 이 세상 살면서 누구를 의뢰합니까? 사람이요? 환경이요? 도의심이 없는 인생을 의지하지 말라 그랬어요. 창조자, 능력자, 권세자, 만물의 조성자, 창조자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 그분을 더 의뢰하고 그분을 더 신뢰하고 바라보고 앙망하고 끝까지 우리는 좋은 길로, 믿음의 길로 더 가야 되는 줄로 믿습니다. 그렇습니다. 악마는 거짓의 아들이에요. 사탄은 인간을 패망의 길로, 멸망의 길로 끌고 가는 흉악한 존재 이리예요. 이리는 양을 보면 순식간에 잡아먹습니다. 우리는 이 마귀의 탈을 쓴 그런 악한, 남을 잡아먹는, 해치는, 고통을 주는 그런 사람이 돼서는 아니에요. 그건 인간이 아니에요. 남을 해치고 도둑질하고 죽이고 남을 괴롭게 하는 건 그건 사람이 아니에요. 그건 타락한, 변질된, 원래 사람은 선하게 창조돼서 우더른을 공경하고 인간을 사랑하고 겸손하고 아껴주고 이해해주고 관심 가져주고 서로 위로해주고 서로 손을 붙잡고 도와주고 오손도손 사는 게 그게 인간의 모습 아니에요? 그러나 싸우고 으르렁대고 할퀴고 걸뜯고 비방하고 죽이고 갈라놓고 쌈박질하는 그것들은, 그런 거는, 그런 존재들은 사람이 아니에요. 사람이 왜 싸웁니까? 왜 사람이 으르렁대고 왜 사람이 인간으로 태어났는데 악마가 좋아하는 짓을 합니까? 회개해야 되겠죠? 남이 아니라 저부터 회개하고 주님 보혈로 씻음받아서 우리는 거룩하게, 선하게, 아름답게, 그렇죠? 인간다운 그런 삶의 길로 우리가 나가야 됩니다. 우리 인간의 타락한 이 본래 창조의 모습이 변화돼서 이 변질된 이러한 인간의 마음을 누가 고치겠습니까? 병원에 가서 고칠 수 있나요? 병원에서는 어디 위 아프고 이런 데 어디 머리 발까지 아픈 것만 고치지, 인간의 영혼에 고장난 거는 병원에 가도 고칠 수가 없어요. 약으로도 안 돼요. 그건 신약의 말씀, 구약의 말씀, 하나님 말씀 먹어야 되고 하나님의 손길이 임해야, 하나님의 능력의 손길이 만병의 대의사가 되시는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에 피 묻은 갈보리 언덕에서 피 흘려 죽으신 예수 그리스도의 못자국 난 그 손길이 움직여야, 성령님이 역사하셔야, 성령께서 역사하셔야 우리의 그 병든 마음, 죄로 물든 마음은 치료받을 수가 있어요. 그러므로 누구든지 그리스도께로 나오십시오. 예수 선한 목자 되신 생명을 때도 풍성히 얻게 하시는 예수 그리스도께로 나오십시오. 그 예수님을 더 신뢰하십시오. 예수님께 나의 죄를 아뢰십시오. 그 예수 그리스도께 우리 인생의 앞길을 맡기십시오. 성경에서는 말하고 있어요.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누구한테 맡기겠습니까? 예. 우리는 돈 같은 거 은행에다 맡기잖아요. 예. 우리 영혼을 맡겨야 돼요. 누구한테 맡깁니까? 마귀한테 맡겨요? 마귀한테 맡기면 마귀가 죽이고 도둑질하고 지옥불로 끌고 와요. 하나님께 맡기세요. 우리 앞날을, 앞길을 그 위대한 창조자 알파 오메가 되신 능력이 많으신 전지전능하신 위대한 하나님께 내 앞날을 맡기세요. 내 가정도, 내 자녀도, 이 나라도 하나님께 맡기고 하나님께 기도하고 그분을 신뢰하고 그분을 찬양하면서 그분을 송축하면서 인자와 긍휼이 무한하신 풍성하신 그 하나님께 맡기십시오. 너희 길을 여호와께 맡기라 그랬어요. 주여, 내가 무엇을 바라보리까? 나의 소망은 주께 있나 그랬어요. 우리 영혼은 날마다 주님을 바라봐야 돼요. 예. 주님을 바라보지 않으면 우리 인간의 영혼은 시들시들 어디가 길인지 어느 것이 왜 사는지도 모르고 이리저리 우왕좌왕 돈 따라 세상 따라 살다가 숨 끊어지면 천길 만길 되는 불과 유황불이 펄펄 끓는 지옥불로 떨어져서 분초마다 날마다 억년 이상 영원한 고통 속에서 살아갈 수밖에 없어요. 지옥 떨어지면 영원히 못 나와요. 아무리 발버둥 쳐도. 얼마나 무서운 일입니까? 얼마나 무시무시한 일입니까? 그러면 절대로 안 되겠죠? 왜 선한 목자를 왜 살아있을 때 숨 쉴 때 그 선한 목자를 나의 구주로 영접하고 선한 목자를 의뢰하고 선한 목자와 함께 손 붙잡고 그 주님은 날마다 노크하고 계세요.
우리 마음의 문을 놓고 하고 있어요. 예. 우리 예수님 향해서 마음문을 여세요. 활짝 마음문을 엽니다. 마음문을 오픈하세요. 현대인들은 마음을 다 닫아놓고 있어요. 예. 사람은 믿을 수가 없고, 그렇죠? 예. 그렇다 할지라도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 하나님을 향해서는 마음문을 활짝 열어놔야 돼요. 오픈해서 하나님을 인정합니다. 환영합니다. 성령님을 의뢰합니다. 예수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영접합니다. 늘 그분을 환영하시고 그분을 의뢰하시고 그분이 내 안에 내 인생길에 들어오시면 우리는 겁날 것 없고 두려울 것 없고 염려할 것 없고 불안할 것 없고 초조할 것 없고 그분이 내 삶을 지배하십니다. 인도하십니다. 세상 끝날까지 함께 하십니다. 영원히 목마르지 않게 해주십니다. 그분 안에 참 삶의 길이 있어요. 행복의 길이 있어요. 아무리 비행기를 타고 세계를 100바퀴 이상 돌고 와도 어느 곳에 가도 참 평안은 없어요. 그리스도 안에, 예수 안에 우리 인간의 삶의 길이 있어요. 환희가 있어요. 소망이 있습니다. 참 만족이 있어요. 참 행복이 있어요. 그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십시오. 선한 목자 되시는, 생명을 얻되 더 풍성히 얻게 하시는 그 예수 그리스도, 졸지도 않고 주무시지도 않고 여전히 우리 등 뒤에서 우리는 죄를 지었음에도 불구하고 못났음에도 부족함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우리 인생들을 안아주시고 우리의 눈물을 닦아주시고 우리의 힘든 것을 보다듬어 주시는 참 목자 되신 우리 험한 인생길에서 잔잔한 목자가 되셔서 선한 목자가 되셔서 광야 같은 이 세상 지나가는 동안 그분이 우리를 끝까지 돌보시고 의의 길로 인도하실 것입니다. 그분은 우리를 실족하지 않습니다. 생명을 얻되 넉넉하게 풍성하게 얻게 하십니다. 고난, 가시, 시험바람이 시시각각으로 불어닥치는 이상 속에서 그분 안에, 예수 그리스도 안에, 말씀 안에 들어오십시오. 그리스도 안에 참 희락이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참 축복이 다 있어요. 그분은 날마다 문을 열어놓고 기다리십니다. 여러분, 자녀를 키울 때 자녀가 간혹 가출하는 자녀가 있어요. 그럼 그 부모는 날마다 문을 열어놓고 내 아들, 딸이 언제 가출한 이 녀석이 어디 있나, 어디서 무엇 하나, 밤을 잘 수가 없어요. 잠을 자도 다리를 뻗고 잘 수가 없어요. 왜? 내 사랑하는 아들, 딸, 내 분신인 내 아들, 딸이 가출해서 어디 가서 있는지 걱정이 돼서 잠을 잘 수가 없어요. 우리 하나님 아버지의 마음은 우리 부모님의 마음보다 훨씬 하나님을 등지고 세상을 향해서 살아가고 있는 인생들을 향해서 날마다 눈물 흘리며 애타게 찾고 계시고 기다리고 계시고 하나님 아버지께로 돌아오기를 간절히 기다리고 자나깨나 기다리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아십니까? 예. 더 늦기 전에, 구원의 문에 닫히기 전에, 죽음의 닷에 걸리기 전에 빨리 하나님께로, 그 선한 목자 되신 하나님께로 돌아오십시오. 하나님께로 돌아와야 살 길이 있는 거예요. 길이 열리는 거예요.
세상에서 방황하다가 하나님도 모르고 구원도 못 받고 돈만 따라 세상에 보이는 것만 따라 언젠가는 100년 안에 길어봤자 100년 아니에요. 100년 넘지 않습니다. 물론 100년 이상 사는 사람도 있지만, 숨 끊어지기 전에 빨리 하나님께로 와야 살 길이 영생길을 찾아야 됩니다. 영생의 세계로 들어와야 됩니다. 영생 그리스도 안에 있습니다. 주님 안에 있습니다. 예수 안에 있습니다. 예수 안에 생명이 있어요. 구원이 있어요. 예수 그리스도 외에는 구원이 없다고 성경에서 말씀하고 계세요. 누구를 의뢰합니까? 누구를 따라갑니까? 무엇을 바라봅니까? 만군의 주 하나님, 전능자, 창조자, 능력의 하나님, 위대한 하나님, 자비로우신 하나님, 그 하나님께로 발걸음을 돌이키십시오. 그 하나님께로 방향을 바꾸십시오. 하나님께서 우리 인생의 앞길을 지도할 것입니다. 세상 끝날까지, 아니 영원토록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함께 내 안의 말씀으로 늘 우리와 성령으로 보혜사가 되셔서 우리를 떠나지 아니하시고 우리와 영원 세세무궁토록 함께 하실 것입니다. 그 하나님 여전히 우리를 사랑하십니다. 더 늦기 전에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누구를 따라가요? 악마? 마귀? 도둑놈? 예. 도둑놈을 의뢰해요? 도둑놈을 바라봐요? 아니지, 큰일 나죠. 생명을 얻되 우리에게 참 쉼을 주시고 어디 가도 지구를 100바퀴 돌고 가도 어디 가도 참 쉼이 없어요. 그리스도 예수 안에, 주님 안에 참 안식이 있어요. 그리스도 안에 참 소망이 있어요. 이건 진리입니다. 감사합니다.